처음 하면은 그 세일 상품이 어떤 의미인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면 세일하니까 엄청 싸죠. 그래서 막 달라고 한단 말이죠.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자, 오늘 소통 콘텐츠의 주제는 뭐냐면 쇼핑몰 운영도 팀전이다. 제가 이제 뭐 저저번 주나 저번 주나 비슷한 콘텐츠를 계속 하고 있는데 하다 보니까 느낀 점이 정말 다양한 대표님들이 많이 계시는구나 이런 걸 느꼈어요. 그리고 또 하나 느낀 게 저도 물론 저만의 노하우가 있지만은 지금 이 라방을 보고 계신 대표님들도 노하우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만 이제 선생이 되어가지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대표님들 모두가 선생님이 되어가지고 그런 자리를 한번 마련해보고자 해요. 집단지성이라고도 하죠. 제가 지금부터 준비해온 질문 몇 가지를 드릴 건데 해당 질문을 이미 경험해보신 대표님들은 대표님들의 경험을 간단하게 좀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처음 쇼핑몰을 열자마자 할 게 없어요. 뭐라도 해야 하는데 뭘 해야 할까요? 저도 이거를 느꼈었는데 저희가 취업을 한 게 아니라 창업을 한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본인이 루틴 짜고 전략 짜고 다 해야 되는데 방법을 모르니까 <laughs> 답답하잖아요. 뭐 주위에 쇼핑몰 하는 친구가 있으면은 물어보는데 등록에 익숙해지기, 상품 등록에 익숙해지기, 벤치마킹부터 할 것. 내가 예를 들어서 의류 쇼핑몰 오픈했어요. 그러면은 초반에는 할 게 많이 없으니까, 왜냐면 주문이 많이 없으니까, 그죠? 벤치마킹부터 하는 거. 오, 괜찮다. 오, 굉장히 좋은 팁을 주셨습니다. 트렌디한 스타일 찾아보고 감각 익히기. 왜냐면 내가 옷을 아무리 잘 입는다 하더라도 시장의 감각하고 나의 감각하고 다를 수 있거든요. 그게 일치하는지를 먼저 체크하는 그 작업을 해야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영상 많이 찾아보면서 저도 그랬어요. 저도 처음 이제 쇼핑몰 오픈하고 나서는 유튜브만 진짜 주구장창 봤어요. 주구장창. 와, 지금 대표님들이 답변해 주신 것만 해도 10개입니다. 10개. 지금 이렇게 할 게 많다는 거예요. 근데 처음 이렇게 혼자 시작하다 보면은 뭘 해야 될지 모르겠죠? 지금 다 답변을 드린 겁니다. 아, 근데 이거 되게 좋은 거예요. 이 시장조사라는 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하면은 무땡땡에서 순위권, 전년도 순위권 상품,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저도 무땡땡 참고 많이 하거든요. 무땡땡은 조금 트렌드가 더 빠른 것 같아요. 보세 의류 쇼핑몰보다는. 그러면 거기서 순위권인 상품들은 트렌드가 넘어올 가능성이 되게 크다는 거죠. 그럼 그걸 보고 아, 이런 상품들이 요즘에 잘 나가는구나 또는 잘 나가겠구나를 예상하고 신상마켓이나 동대문 사입을 할 때 참고를 하는 거죠. 그럼 대표님들 두 번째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동대문 첫 사입 팁이 있을까요? 저도 그렇고요. 지금 라방을 보고 계신 대표님들도 다 동대문에서 처음 사입했을 때가 있을 겁니다. 이 첫 사입할 때 아, 내가 이것만 알았더라면은 그때 이런 실수를 하지 않았을 텐데 하는 거 있나요? 그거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어떤 거 있냐면 동대문을 처음 딱 사입 나갔는데 사람들이 진짜 거기 보면은 우리나라가 아닌 것처럼 막 분주하게 움직이잖아요. 새벽 2시인데 막 불 다 켜져 있고, 그죠? 그래서 뭔가 거기에서 돌아다니려면은 구매를 해야 되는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기획도 안 돼 있는데 막 이거 사고 저거 사고 해서 한 3개 정도 샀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laughs> 제일 후회되는 포인트입니다. 신상마켓으로 미리 찜해두고 찾아가기, 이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 아, 이거 되게 경험이다. 목요일날 새벽 1시를 공략하자. 왜냐면 처음 와서 막 쭈뼛쭈뼛 하고 있으면은 도매처 사장님들 막 바쁜데 물건 싸야 되는데 사입 삼촌하고 소통해야 되는데 막 달라고 하면은 안 되니까.
이거 중요해요. 처음 하시는 분들 이거 중요합니다. 세일 상품은 하지 않기. 처음 하면은 그 세일 상품이 어떤 의미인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면 세일하니까 엄청 싸죠. 그래서 막 달라고 한단 말이죠. 절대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헷갈리면 안 되는 거, 기획 상품은 해도 됩니다. 저는 처음에 좀 헷갈렸던 게 신상마켓에 기획이라고 되어 있는 것들 있죠. 이게 세일 상품이랑 동일한 건 줄 알고 좀 헷갈렸었는데 기획 상품은 해도 돼요. 그냥 이제 거래처에서 워딩만 그렇게 추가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해도 되고요. 아, 계속 진행하는지 물어보기. 왜냐면 초반에는 이런 거에 대한 감각이 없고 거래처들에 대해서 정보가 없다 보니까 그냥 소싱을 해서 촬영해서 올리죠. 근데 그러면 어떻게 돼요? 도매처에서 다음날에 reorder 할 때 품절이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계속 진행하는지 물어보시고, 사실 이렇게 물어보셔도 100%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왜냐면 도매업체에서 거짓말을 치면은 알아낼 방법이 없기 때문에. 아, 와, 이거 꿀팁이다. 여성 의류는 쇼핑몰이 너무 작은 경우에는 샘플을 안 내려주는 경우가 사실 좀 잦긴 해요. 근데 이제 남성 의류를 하시면은 예를 들어서 컬러가 12개야. 그러면 내가 한 두세 장 정도 구매를 한 다음에 혹시 사장님 저희 미래에 되게 크게 될 쇼핑몰인데 한번 믿고 샘플 나머지 컬러 내려주실 수 있는지 요청해보는 거. 이거 근데 은근히 되는 경우 많습니다. 한번 해보십시오. 진짜로. 인기 상품이라고 해도 한 번 더 보기. 아, 이거 진짜 공감. 왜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입을 나갈 때 딱 들어가요. 그러면 도매 사장님이 뭐래요? 이거 인기 상품이에요. 지금 잘 나가요. 이렇게 추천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초반에는 어? 그래요? 잘 나간다고요? 라고 이렇게 솔깃한단 말이죠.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한 번 더 보고 이게 내가 근거가 있는지, 내가 이거를 지금 구매해서 촬영하면은 팔릴지, 이런 것들을 한 번 더 체크를 하자 였고요. 지금 제가 정리 못한 얘기들도 채팅창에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다음 질문으로 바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질문은 되게 중요한 질문이에요. 1인 사업자인데 업무 공간, 촬영 공간이 마땅치 않아요. 어떡하죠? 이게 자주 주시는 고민이었어요. 업무 공간은 좀 빼고 촬영 공간으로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 이 사진 촬영하는 게 되게 고통이거든요. 매번 스튜디오 대여하기도 좀 그렇고, 대여를 한다 하더라도 이게 옷을 종이 봉투에 바리바리 싸들고 가서 다 깔아놓고 또 스팀하고 촬영하고, 이게 물론 엄청난 열정이면 가능하긴 한데 계속 하다 보면 지치잖아요. 대표님들은 처음에 촬영 어떻게 하셨어요? 예쁜 카페 가서 하셨어요? 집에서 하셨어요? 집 거실에서? 보통은 다 집 거실에서 하거나 예쁜 카페에서 하거나 스튜디오 대여하거나. 저는 처음에 야외에서 촬영을 했어요. 야외에서 했는데 야외에서 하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카페24를 들어갔거든요. 본인 지금 거주지 플러스 카페24 한번 검색을 해보십시오. 저는 이제 카페24 갔는데 이게 뭐가 문제였냐면 저희 지역의 카페24는 자연광이 안 들어왔어요. 이거 잘 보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저는 이때 그런 걸 몰랐으니까 그냥 계약해서 6개월 계약을 해버렸는데 스튜디오는 있는데 자연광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되게 좀 후회를 많이 했었습니다. 자연광이 안 들어온다면은 저는 추천드리는 게 집에서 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회사 야외 예쁜 카페에서 하셔도 되는데, 저처럼 원룸에서 시작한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원룸에서 시작한 분들은 사실 집에서 촬영하기가 자연광도 안 들어오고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뭐라고 좀 추천드리냐면, 일단 알바라도 해서 자본을 모읍니다. 모아가지고 그냥 500에 30만원에서 40만원짜리 5평에서 한 12평 정도 되는 작은 사무실이라도 하나 구하세요. 제가 매물을 보러 돌아다녀 보니까 한 2, 3층 되고 상권이 아예 존재하지 않는 구석탱이 가보면은 500에 30 또는 500에 40짜리 상가들이 많이 있거든요. 거기 가셔가지고 5평에서 12평 정도면은 충분히 스튜디오를 만들 수 있단 말이에요. 제가 만약에 쇼핑몰 다시 시작했다면 그렇게 했을 거예요. 그래서 고생을 해서 막 돌고 돌아서 하는 게 아니라 한 500에 30에서 40짜리 발품 팔아가지고 작은 스튜디오 공간을 꾸밀 수 있는 곳을 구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촬영이 매끄럽게 잘 되도록 설계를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의류 쇼핑몰은 촬영이 안 되면은 아무것도 안 되거든요. 그 뒤에 뭐 마케팅을 잘 하거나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서 일단은 저는 이렇게 사무실을 작게 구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배송이나 물류 파트는 어차피 외주를 줘서 넘기면 되기 때문에 큰 문제가 안 되죠. 그래서 넓은 사무실보다는 작은 촬영이 가능하게 할 수 있도록 먼저 설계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질문으로 한번 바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질문은 요거예요. 쇼핑몰 오픈했는데 방문자 수가 30명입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런 질문 진짜 많이 주시는데, 지금 라방을 보고 계신 대표님들은 혹시 어떻게 두 자릿수 방문자에서 세 자릿수 방문자로 바뀌게 되셨어요? 상품 등록을 많이 한다. 아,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죠. 결국에 내 쇼핑몰로 들어올 통로를 많이 만든다, 이거거든요. 저희 스타일과 비슷한 사람들 계속 좋아요 누르고 다니기요. 와, 이거 되게 좋다. 알고리즘 분석. 내가 예를 들어서 와이드한 의류를 주로 팔아요. 그러면 좋아할 것 같은 사람들을 찾아서 좋아요를 계속 누르고 다니거나 소통을 한다거나 이런 게 또 방법이 되겠죠. 아, 유튜브, 틱톡, 네이버 숏폼에 다 올리고 있어요. One source multi-use를 하고 있어요. 내가 하나의 숏폼을 올리면은 그 숏폼이 전부 다 올라갈 수 있는 플랫폼에다가 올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죠. 방문자 수가 안 나온다는 거는 결국 노출과 관련이 있는 거거든요. 내 쇼핑몰 또는 내 상품을 어떻게 노출시킬지 이거에 초점을 맞춰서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상품이 조금만 있으면 노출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그러니까 상품 등록을 많이 해야 되고, 그 상품 등록된 상품을 가지고 광고를 하거나 콘텐츠를 만들어서 릴스에 올리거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세 자릿수 방문자를 뚫어냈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다음 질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에 수입이 적어 생활비에 대한 부담이 있는데 어떻게 해결하셨나요? 온라인 쇼핑몰이라는 사업을 자본을 많이 들고 시작할 수 있지만은 제가 대표님들을 보고 있잖아요 지금. 그리고 또 저 또한 그랬고, 소자본으로 이 쇼핑몰에 도전하시는 대표님들이 많이 계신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초반에는 매출이 안 나기 때문에 생활비가 부담이 돼요. 그래서 초반에 어떻게 좀 해결하셨는지 대표님들의 의견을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투잡으로 해결하시지 않나요? 투잡? 저는 만약에 이거를 전업으로 시작하셨다고 하더라도 매출이 아직 안 나오는데 생활비에 부담이 가는 정도다 하면은 편의점 알바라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알바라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아주 작은 고정적인 수익이라도 있어야 지속이 가능하다. 이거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추가로 나오는 질문이 뭐냐면 알바나 투잡을 언제까지 끌고 가야 할까요? 이거를 정말 질문 많이 주시거든요. 근데 보통 이거에 대한 답변을 뭐라고 주시냐면 쇼핑몰 수익이 투잡이나 또는 알바의 수익보다 그거를 넘어섰을 때 알바나 투잡을 그만해야 된다, 이렇게 많이들 말씀해 주시는데 저는 그렇게 답변 안 드리고 싶어요. 저는 어떻게 답변 드리고 싶냐면 분명히 그 시점이 옵니다. 어떤 시점이 오냐면 아, 내가 쇼핑몰에 시간만 더 투자할 수 있으면 무조건 매출 끌어올릴 수 있는데, 이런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잖아요. 그러면 그때 그만두시면 돼요. 저는 어땠냐면 저는 수학 선생님이었잖아요. <laughs> 이거 좀 미안한 얘기인데 수업을 하고 있는데 이 수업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내가 이때 상품 업데이트하거나 촬영하거나 광고를 돌리면 매출을 훨씬 더 많이 낼 수 있는데 이 생각이 떠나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그만뒀어요. 그만두고 완전 쇼핑몰에 더 전업으로 시간을 투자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매출이 오르죠. 처음에 감각이 없을 때는 내가 시간을 여기다 더 투자했을 때 매출이 확실하게 오르겠구나 하는 확신이 없거든요. 근데 좀 지나면요, 쇼핑몰에 대한 감각이 생기면은 어떻게 되냐면 와, 내가 이거 시간만 조금만 더 투자하면은 매출 확실하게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그때 그만두시면 돼요. 그때. 예.